일단 작곡가 로시니. 모차르트가 죽은 뒤에 바로 다음 해에 태어났고요. 음악가 집안에서 태어나서 어, 십 대 초반에 현악 소나타 여섯 작품을 작곡했고 열여덟 살 때는 뭘 했죠?
어, 오페라 부파인 결혼 보증서라는 작품을 초연을 올렸대요.
초연. 응.
그러니까 진짜 똑똑한 거죠. 그렇죠?
어.
네, 줄거리는 십팔 세기 세비야에서 이루어지는데요.
네.
어, 아름다운 처녀 로지나를 본 알마비바 백작이 악사들을 동원해서 로지나 집 앞에 악사들을 딱 데려가고 사랑의 세레나데를 부릅니다.
어, 어, 어.
그게 그 유명한 Ecco ridente in cielo.
Ridente in cielo.
<laughs> 발음이 너무 구리다, 그쵸?
어.
네, 이 곡은 테너의 그 고음과 스케일과 경쾌하고 빠른 음정, 음, 음악 모든 걸 볼 수 있는 노래죠.
와. 네. 음. 네.
마지막에 그 고음 내는 거 아시죠?
오빠 채 내본 적 있어요?
로우 채널 낼 수 있는 거.
아, 오케이. <laughs>
<laughs>
오. 오케이. 네. 이렇게 세레나데를 했는데 로지나는 거기서 이제 나타나지 않았고 백작은 이제 하인과 그 악사들을 다 돌려보낸 뒤에 얼굴을 볼 때까지 제가 기다리겠어요, 로지나 그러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거기서 되게 경쾌한 노랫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피가로
뭐지? 호다닥 숨었는데 그게 바로 거기서 나, 그 경쾌한 음악 소리와 나타난 사람이 바로 바로 피가로였습니다.
피가로. 그래서 여기서 그 유명한 아리아가 나옵니다. 피가로 피가로 Largo al fa, factotum.
피가로, 피가로, 피가로. 네.
발음이 너무 안 좋네.
Largo al factotum.
Largo al factotum. <laughs>
Ah, bravo Figaro, bravo, bravissimo, bravo! Tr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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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Ah, fortunatissimo per verità, bravo! Tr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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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fortunatissimo per verità, fortunatissimo per verità. Tra la la la, tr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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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Pronto a far tutto la notte e il giorno, sempre intorno, in giro sta, miglior cuccagna per un barbiere, vita più nobile.
근데 이 노래는 진짜 빡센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쵸. 당연히 알죠.
이 노래 모르면 성악한다고 말하면 안 되죠. 큰일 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약간 재치도 있어야 되고 약간 몸집이나 이런 몸, 몸짓 이런 데에서
이렇게 막 가사대로 표현하잖아요.
음.
그런 막 이런 표현들이 너무 재밌는 노래.
이런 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피가로는 어, 숨어있는 백작을 발견하게 돼요.
네. 음, 음.
발견하게 돼서 그 백작이 이제 피가로한테 다가가서 감정을 털어놨어요. 근데 로지나가 그때 보입니다.
어.
그래서 로지나에게 그 편지를 주고 싶어서
어. 자신의 마음을 담은 그 편지.
가려 했는데 그때 바로 바르톨로가 나타나.
포에
그래서 그 편지를 전달하지 못하죠.
가로채는 거죠. 그죠?
가로채진 않았을걸요?
그래요? 그러고 나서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낙담한 바, 낙담한 백작에게 피가로가 아, 자기가 바르톨로의 집에서 이제 일할 수 있는 그러니까 친분이 있다.
음.
그런 소리를 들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둘이서 작당 모의를 하죠. 우리가 어떻게 해서 로지나를 꼬실 수 있는가 작당 모의를 하는데 어, 이제 그 상황에서 이제 피가로가 제, 내 몸값이 좀 비싸.
분장을 하죠.
나를 쓰려면 좀 돈 많이 써야 될 거야. 뭐 이렇게 너스레를 떨기도 하는 장면도 있어요. 가난한 학생으로 변장을 하고 가난한 학생 린드로라는 어, 사람으로 변장을 하고 그 편지를 어떻게 전해줘요. 그래가지고 로지나가 그 편지를 읽으면서 아, 이 되게 감동을 받고 아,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래서 부르는 노래가 Una voce poco fa 되게 좋은, 네, 엄청 좋은 노래가 있어요.
Una voce poco fa qui nel cor mi risonò, il mio cor ferito è già, il Lindor fu che piagò. Sì, Lindoro mio sarà, lo giurai, la vincerò. Sì, Lindoro mio sarà, lo giurai, la vincerò.
Una voce poco fa.
똑같지 않아?
아니 그렇게 내가 코로 냈다고? 일단은 작품 안에서 제일 유명한 세빌리아 이발사.
아닌데?
아, 이발사 하면은 무조건 뭐 Una voce 세빌리아 몰라도 Una voce poco fa는 다 압니다.
라르가 더 유명한데? 아닌데? 라르고가 더 유명한데? 에? 아닌데? 난 몰랐는데?
아, 소프라노는 다 알아요.
아, 내가 몰랐다면 안 되구나.
<laughs>
<laughs>
네, 다 알기도 하고 되게 가장 유명한 카바리나라고 하네요.
음.
네.
아, 그리고 이게 이 노래를
카바티.
카바티나.
아, 오빠!
카바티나입니다.
그리고 이 노래를 들으면 벨칸토 노래가 어떤 건지 좀 알 수 있는 노래죠.
음, 맞아요. 네.
어, 왜, 왜, 왜요? <laughs> 왜 다, 아, 아, 이런 거 있잖아요.
아하요? 음. 뭔가 근데 선율이 되게 콜로라투라스러워가지고, 아, 이렇게 해서 뭔가, 어, 콜로라투라가 부를 것 같은데, 의외로 메조나 리릭이 부른다는 게 조금 의외였어요. 네. 저는 이 곡 가져가면 선생님들이 음, 너 다른 곡 해라 좀 안 시켜주시거든요. 저 하고 싶어도 못했었는데.
어, 그래요.
네.
한번 불러봐요, 지금.
했잖아요, 아까.
그래서 로지나는 그 편지를 읽게 되고 자신의 마음을 전달해줄 편지를, 답장을 쓰게 됩니다.
네.
근데 이걸 다시 전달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피가로를 불러요. 그래서 피가로한테 이걸 쪽지를 전달해 주려는 순간 바르톨로가 딱 등장하죠.
어.
그래서 부르는 노래,
피가로. Un dottor della mia sorte.
나는 모든 걸 알 테니 너의 진실을 말해라 라는 노래죠.
네.
너의 속셈을 다 알아.
Signorino un'altra volta quando Bartolo andà fuori, signorino un'altra volta quando Bartolo andà fuori, la consegna servitorio io amore lo saprà. Signorino un'altra volta quando Bartolo andà fuori, signorino un'altra volta quando Bartolo andà fuori, la consegna servitorio io amore lo saprà. E non servono le smorfie, faccia pure la gatta morta, faccia pure, faccia pure, faccia pure la gatta morta. Cospetto per quella porta, cospetto per quella porta, ne mellaria, ne mellaria, ne mellaria te potrà. E Rosina innocentina, sconsolata, disperata, e non servono le smorfie, faccia pure la gatta morta, cospetto per quella porta, e me la ritraporta, e Rosina innocentina, e Rosina innocentina, sconsolata, disperata, sconsolata, disperata, in sua camera serrata, in sua camera serrata, in sua camera serrata, finché la vedrà, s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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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ì.
Baritolo.
와우.
Amazing.
근데 이건 진짜 나는 한글로도 이렇게 빠르게 못할 것 같은데.
그리고 이런 거 근데 연습할 때는 진짜 처음부터 이 빠르기로 절대 하면 안 돼. 그죠, 오빠?
당연히 할 수도 없잖아.
<laughs> 아니, 이게 막 일단 밀어붙이는 사람도 있잖아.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음.
절대. 이거를 계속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계속 말을 해야지 붙을까 말까.
음. 끊어가면서 연습하세요. 끊어가면서. 이렇게 막 거의 단어가 한 문장 하나처럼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 끊어가면서 해가지고 천천히 연습하는 게 좋아요.
어, 선생님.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강한 바르톨로의 압력에 로지나는 토라져서 이제 가버리고, 이때부터 이제 시작인 거죠.
맞아.
이때부터 백작과 피가로의 그 작당 모의가 또 시작돼가지고 이때부터 작전을 펼치게 됩니다.
피가로의 잔꾀로 어, 백작이 군인, 술 취한 군인, 그리고 음악교사로 분장을 해서 바르톨로의 집에 들어갑니다.
네. 어. 네.
거기에 이제 로지나를 만나러 들어가는 거죠.
어허. 어머나.
근데 또 음악교사로 들어갔을 땐 별명이 뭐였냐면 바질리오가 지금 열병이 나서 누워있다.
어.
그래가지고 내가 대신 왔다 하거든요.
네.
근데 로지나와 이제 막 사랑 얘기하고 막 그러는데 갑자기 바질리오가 등장해요.
음.
하나도 안 아프니까 바질리오가 와가지고 바르톨로가 그거 보고 놀랍니다. 아프다고 쓰러져 있던 사람이 왜 왔지? 이래서 여기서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피가로와 백작이 바질리오를 막 와가지고 아픈데 왜 왔어요? 하면서 막 보내버려요 그냥.
어, 어, 어.
그럼 나 하나도 안 아픈데? 막 이러면서 막 갑자기 내가 아픈 것 같다 막 이러면서 가버리는 그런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르톨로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어, 바질리오를 뇌물을 먹여요.
음.
비싼 거 이거 할 테니까 하라.
어. 바질리오에게?
근데 바질리오가 입을 싹 닫고 공증인으로 데리고 와서 내가 이거를 증명한다.
어. 어.
보증을 선다.
그때는 공증인이 꼭 이렇게 인정을 해줘야 결혼이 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바르톨로가 없는 그 사이를 틈타서 결혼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모든 게 다 이루어진 상태에서 바르톨로는 아, 자기가 너무 늦게 왔다는 거를 깨닫고 그냥 패배를 인정하고 그들의 결혼을 축복해 줍니다.
그 바르톨로가 그래요. 바질리오한테 가서 넌 너, 내, 어? 어떻게 나를 배신할 수 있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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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그러는데 바질리오가 거기서 그럽니다. 돈이 많으면 어쩔 수 없었다.
아, 돈이 최고다.
그때도 지금이나 예나 똑같습니다. 돈으로 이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죠. 이 사이 사이에 너무 좋은 아리아, 진짜 아리아들이 놓칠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음, 맞아. 네.
이 좋은 아리아들과 진짜 웃긴 에피소드들이 많은데 저희가 그걸 너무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너무 많은 부분 잘라냈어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빌리아 이발사를 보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지루하지도 않고 웃으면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음. 우리가 정말 큼직큼직한 것만 알려드렸으니까 직접 저희 이, 이 줄거리를 듣고 또 직접 보면은 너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그 전막도 이, 여기 유튜브에만 쳐도 나오니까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세빌리아 이발사 볼 때 늦으시면 큰일 납니다.
네,
일 막 첫 번째 진짜 중요한 아리아들이 많이 나와요.
네. 놓치시면 안 돼요.
늦으면 진짜 그거 다 못 보는 돈 아까운 거.
손해입니다, 손해입니다.
손해, 손해.
오늘 세빌리아의 이발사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아, 여러분들 공부한다고 진짜 공부 많이 하고 왔는데 다시 이게 제가 이 머릿속에 있는 걸 설명하려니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제가 더욱더 공부하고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좋은 정, 정보 전달 그리고 재밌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도 같이 오빠랑 상의를 하고 준비를 많이 해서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 많이 쏙쏙 뽑아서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피가로, 피가로, 피가로.
피가로. 구독과 댓글과 부탁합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어, 페북하고 인스타에 이제 계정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좋은 정보들, 그리고 오페라 카드를 선공개해서, 카드 뉴스를 선공개해서 또 좋은 정보를 드릴 예정인데, 어, 우리 영상뿐만 아니라 인스타와 페북도 팔로우 해주셔서 좋은 정보를 많이 가져가 줬으면 좋겠어요.
카드 뉴스.
저희가 말하지 못하고 놓친 부분들은 거기서 정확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꼭 오셔서 어, 한번 follow me 해주세요.
Follow, follow me. 네.